반갑습니다. 다산스카이입니다. 오늘은 어, 도시가스 방범 카바, 도시가스 방범 카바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도시가스 방범 카바가 뭐냐? 어, 예전에 아파트 도시가스 관을 타고 관을 타고 나쁜 놈들, 이 도둑놈들이 어, 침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때부터 방범 카바라는 게 나왔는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음, 이 지금 업, 작업하고 있는 업체에서는 벽에 타공을 하지 않고 관 자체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특화된 업체입니다. 물론 제가 알기로는 특허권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이 배관에다가 이 배관에다가 이렇게 카바를 씌우는 겁니다. 카바 씌운 게 표시가 안 나시죠? 왜냐하면 이 업체에서는 이 도장 부분도 어, 정확하게 맞추기 때문에 이 돌하고 색이 구별이 안 갑니다. 제가 물어보니까 이 도장을 하기 위해서는 도장을 다섯 번을 해야 된답니다. 색을 맞추기 위해서는. 보이십니까? 네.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범 카바 작업은 특별한 건 없고 이동이 많습니다. 이동이. 지금 보이는 곳은 다행히 다행히 다 한 곳에 모여 있어서 한 자리에서 작업이 다 됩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 흔치 않습니다. 보통 가면은 라인과 라인 사이가 멀어서 한 번에 두 개, 두 개 하면은 좋은 곳입니다. 보통 하나 하면 한 개는 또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이게 가까이 있다 해서 가운데 딱 세팅을 해서 양쪽을 해 먹을 수 없는 게 또 뭐 무슨 이유냐면 전지 작업을 다 해놓고 조경 작업을 해놓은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 가지에 걸려서 분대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통 요런 데는 전지 작업을 다 해놓게 되면은 붐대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음, 위에 하나 밑에 하나 레일을 걸고 재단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 보면 실수를 실측할 수 하다 보면은 가지 때문에 붐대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다행히 이 현장은 생각보다 조경을 많이 안 해놔서, 그리고 가지들이 많이 없어서 작업은 원활합니다. 심하게 옮겨야 되는 데는 라인당 한 번씩 옮겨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 몇 번도 뭐 겁없이 해야 되고 빨리빨리 해줘야 돼. 그게 제일 문제, 제일 단점이라면 단점이지, 그 외의 일은 간단합니다. 자주 옮겨야 된다는 거. 그 외의 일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뭐가 바뀐지 잘 모르시겠죠? 그만큼 도색이 완벽합니다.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보이십니까? 밑에는 관이 보이시죠? 위에는 관이 안 보이시죠? 돌하고 색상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색상이 어떻습니까? 완벽하죠? 도색이 완벽합니다. 구별이 안 갑니다. 잘, 진짜로. 아, 이 지금 방범덮개 하는 업체가, 업체 사장님이 유일하게 요 칼라를 진짜 잘 맞추십니다. 이 칼라를 꼭 이 칼라가 아니더라도 어떤 칼라든 다 잘 맞추십니다. 도색이 다섯 번 들어가야 된다 하니까 그만큼 단가는 다른 타 업체보다 조금 비쌉니다. 비싼 만큼 퀄리티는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덮개가 하나라 보이시죠? 실제는 하나가 아닙니다. 한 개의 완본 그로는 제작이 안 되고 두 개가 겹쳐 있습니다. 그런데 겹쳐진 부분 표시 나십니까? 겹쳐진 부분 알아보시겠습니까? 저는 잘 안 보입니다. 어디 부분이 겹쳐 있는지.
그만큼 퀄리티가 좋고 그러다 보니 비쌉니다. 비싼 만큼 음, 물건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찾아주시죠. 업체명은 우성산업사입니다. 우성산업사. 혹시 이렇게 도시가스 관련된 방범 카바를 원하시면은 인터넷에 우성산업사를 검색해 보십시오. 가스 관련된 배관 카바, 밸브 카바, 어, 가스 관련된 모든 카바, 덮개를 다 생산하는 우수업체입니다. 작년에는 제가 알기로는 삼, 상까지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성산업사 검색해 보시고 필요하시면 찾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